최근 열풍이 불고 있는 두바이 쫀득 쿠키, 이른바 두쫀쿠. 그런데 이 과자 때문에, 이 쿠키 때문에 한 교사가 신고를 당하는 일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아니, 교사가 무슨 일이에요?
최근 한 교사가 자신의 SNS에요. 두쫀쿠 사진과 함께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방학인데 누추한 교무실에 귀한 땡땡이가 찾아와서 투척한 두쫀쿠 하트, 이렇게 글을 올린 건데.
아, 학생이 와서 던져주고 갔대요?
네, 방학인데 교무실에 와서 주고 갔다는 겁니다. 이 SNS를 본 누군가가 그런데 교육청에 민원을 넣은 겁니다.
응?
지난 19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요. 방학에 뇌물 받아먹는 교사 민원 넣는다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글쓴이는 앞서 소개한 교사의 SNS 게시물을 공유를 하면서 이 교사들 게시물을 뒤지다 보니까 이런 게시물을 봤다. 방학인데 담당 학생이 찾아와서 간식을 저게 합법일까? 금지다라고 문제를 제기합니다. 그러면서 전라남도 교육청 홈페이지에 민원 신고를 접수했음을 밝혔는데요. 그런데 현재 해당 글은 삭제된 상태입니다.
야, 저 두쫀쿠 이거 아니 교사가 뇌물을 받아 그러면서 교육청에 신고까지 합니다. 잠깐만, 근데 이게 저 두쫀쿠 하나 저게 청탁금지법 위반에 해당이 됩니까?
청탁금지법에 따르면 재학 중인 학생은 교사에게 금액과 관계없이 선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외적으로 졸업 등으로 직무 관련성이 소멸된 경우에만 사회 상규에 위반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선물을 할 수 있는데, 만약 두쫀쿠를 선물한 제자가 현재 재학 중인 학생이 아니라면 문제가 없습니다.